또 이 업이 맞으신다 하면 그때 이제 신차급으로 이제 그렇게 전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뭐 판매 문의가 들어온다 하면 제가 또 사장님한테 좀 최고 조건으로 한번 매입하는 쪽으로 그렇게 결정을 될 것 같아요.
저희 차고지에 도착을 했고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번호판이 부착된 일 톤 차량들이 정말 많습니다.
운송업이 처음이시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일 톤으로 한번 해보시다가, 그래서 제가 일부러 사장님한테도 좀 뭐 이렇게 연식 좋고 좀 비싼 차들보다는 좀 적당한 차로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네, 예. 예.
네, 안녕하세요. 신화트럭 정경훈입니다. 아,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일 톤 카고 차량과 이제 영업용 번호판을 구매하신 고객님이 이렇게 저희 신화트럭 화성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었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 네.
예, 안녕하세요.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저는 경기도 시흥에서 온 이흥우라고 합니다.
네.
네.
그래서 한 달 전에 이제 차를 보고 가시고 그 후에 이제 틈틈이 연락을 하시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이 차량을 선택을 해주셨어요.
네.
또 사장님이 이제 뭐 가용 금액이 또 이렇게 또 여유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적당한 차량으로 해서 이제 사실 임대보다는 허가권 남발을 하시는 게 어 제가 생각해도 맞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나중에도 대파하실 때도 뭐 원금 구십 퍼센트 이상은 회수가 가능하니까 어 잘 선택하신 것 같고요. 원래 하던 일은 어떤 업이셨나요?
아, 원래는 뭐 직장 생활을 계속 했고요.
네.
기계 쪽 관련된 일을 하다가 뭐 좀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고 이제 뭐 다른 일을 찾다가 예, 이거 뭐 하게 됐습니다.
네. 네. 아.
<laughs> 예.
이제 최근에 이제 뭐 팬데믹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제 자영업 하시던 분들도 이제 다 모든 직장도 그만두시고 이제 화물업으로 유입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운송업이 처음이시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일 톤으로 한번 해보시다가, 그래서 제가 일부러 사장님한테도 좀 뭐 이렇게 연식 좋고 좀 비싼 차들보다는 좀 적당한 차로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네, 예. 예.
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좀 거래해 보시니까 어떠셨나요?
제가 원했, 원했던 그런 수준에서 뭐 잘 뭐 선택을 한 것 같아요.
네네.
예, 차도 그렇고 뭐 예,
아, 네네네. 네네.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계획 좀.
열심히 해야죠. 이제 <laughs> 좀 뭐 처음이라 좀 뭐 사실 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좀 막연한 부분도 있긴 한데 뭐 그래도 일단 결정을 했으니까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
<laughs> 네. 네네. 음.
<laughs> 예.
뭐 틈틈이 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뭐 제가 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시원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예, 이렇게 오늘 시흥에서 오신 사장님이 십육 년식 일 톤 카고와 영업용 번호판을 구매해 주신 이제 사장님이시고요.
감사합니다. 예.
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 내용을 담아봤습니다. 신화트럭 화이팅!
화이팅!
네, 구독자님들 오늘 목요일입니다. 간만에 또 날씨가 화창해져가지고 기분이 좋은 하루인 것 같고요. 어, 지금은 오전이고 한 고객님께서 현대 포터투 일 톤 카고트럭 번호판 포함된 차량을 저번에 오셔서 체크하시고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, 오늘은 차량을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체크하시고 아마 출고를 하실 예정이십니다. 그래서 지금 영훈 사장님께서 직접 또 차량 있는 곳까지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, 저렇게 서류도 다 준비해서 크게 불편한 거 없이 출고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일 톤부터 이 점 오 톤 이상, 오 톤 특장차까지 다양한 화물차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영업용 번호판 상담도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차고지에 도착을 했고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번호판이 부착된 일 톤 차량들이 정말 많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은 뭐 번호판이 없는 차량들도 뒤에 이렇게 많이 보유를 하고 있고요. 언제든지 일 톤 원하시면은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영훈 사장님께서 아마 차량을 출고를 도와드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또 고객님이 인터뷰도 해주시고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화물하면서 필요한 용품들도 조금 챙겨드렸습니다. 요거는 아마 저희가 항상 드릴 순 없고 좀 여유분이 있을 때 챙겨드리는 서비스니까 또 운이 좋으신 분들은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사장님 조심하세요. 음. 아, 네. 이제 시흥에서 거주하신 사장이신데 이제 일 톤 용달업은 처음이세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저와 상담하셨을 때 키로수나 이제 주행거리, 뭐 가격, 뭐 이제 연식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셨었는데, 사장님이 이렇게 또 남바값은 어느 정도 이제 보유가 되신 상황이셨는데 이제 차량에서 너무 이제 대출을 다 일으켜야 되는 상황이어서 뭐 연식 좋은 거보다는 그래도 좀 적당한 가성비적으로 이렇게 한번 화물업을 해보시다가 나중에 한 이, 삼 년 후에 어차피 남바는 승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이 업이 맞으신다 하면 그때 이제 신차급으로 이제 그렇게 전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사장님이 이제 저와 틈틈이 연락을 할 것 같은데 이제 뭐 또 이 운송업이 맞으셔서 또 꾸준하게 하신다 하면 좀 다행인 거고요. 만약에 또 하시다가 또 안 맞으셔서 저한테 뭐 판매 문의가 들어온다 하면 제가 또 사장님한테 좀 최고 조건으로 한번 매입하는 쪽으로 그렇게 결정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항상 오시는 사장님들 저희 믿고 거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조금 더 겸손하고 또 경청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.